국산 열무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산 열무 판매합니다. 열무는 잎은 열량이 적고 섬유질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으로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열무 겉절이, 열무 물김치, 열무 비빔국수, 열무 비빔밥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판매가격 어린 열무 2kg 23,000원, 어린 열무 4kg 29,000원, 어린 열무 8kg 40,000원. 솎음열무 1kg 23,000원, 솎음열무 2kg 29,000원, 솎음열무 4kg 40,000원. 국산 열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